더 누워야 돼, 더. 더.
누구라는 것 같은데?
더 누워야 돼, 더.
누구라는 것 같은데? 와, 오, 야, 기다려봐. 머리카락 중심이
꼬리뼈는 있어?
보여줄 수 없다.
연, 연정아, 앉아있어, 지금. 누우라고.
살에 다 묻힌 것 같아.
어, 그 상태! 그 상태! 그 상태, 그 상태.
그게 운동이야, 그게 운동이야.
어.
거기서, 그렇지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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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힘듭니다. 어, 애를 한 세 번 뽑은 것 같아요. 기다려봐요.
누가 봐도 술 먹은 애 같아.
기다려. 어, 이거 죽겠다, 이거.
아니, 배는 꼭 그렇게 잡으셔야 되나요?
산통이었습니다. 아, 산통이었습니다.
<laughs> 오줌 지리면서 양수 터진 거냐? 쌀 것 같은데?
야!
해!
아,
저거.
할 수 있어.
해봐. 엉덩이가 너무 내려갑니다.
아우, 예.
저기다가 씨지로 소세지 하나 잡아주고 싶다, 저기다가.
어, 언니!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! 안 하면!